네, 안녕하십니까. 정인태 신지식인 TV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한 정인태입니다. 네, 우리 모두 인터넷당 가칭, 네, 지금 이제 창립 준비를 하고 있는 거예요. 네, 1,000원의 기적으로 국민공천할 것이다. 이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고발 사주 문제니 또 대장동 문제니 아주 국민들은 골치가 아픕니다. 그리고 LH 사건도 지금 어떻게 되는지도 몰라요. 결국에는 용두사미가 되고 있는데요. 사실상 사기꾼 잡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왜냐하면은 제가 사기꾼 잡으려고 해보니까 결국에는 명백한 증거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경찰이 변호사하고 유착이 되고 또 변호사가 판사 검사들하고 유착이 되고 그렇게 되면은 검찰로 넘어가지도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경찰에서 다 기각해버립니다. 그 다음에 검찰로 넘어갔어요. 그러면은 검찰에서는 또 계속 기각해버리는 거예요. 그래갖고 이제 항고를 하고 하다 보면은 또 법원으로 갑니다. 그래서 법원으로 재정 신청을 하고 그러면은 또 기각시켜버리는 거예요. 그렇게 해가지고 결국에는 서민들의 억울함은 풀릴 수가 없는 겁니다. 이게 바로 소시오패스들, 양심의 뇌가 없는 인간들이 지배하는, 머리 좋은 짐승들이 지배하는 세상이죠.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이렇게 지금 굉장히 혼돈스러운 거예요. 혼돈스러운 거. 그렇기 때문에 지금 고발사주 문제도 그렇고 대장동 사건도 그렇고 LH 사건도 그렇고 우리 국민들은 분노 외에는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소주만 마시는 겁니다. 제가 오늘도 한 젊은이가 계단에 앉아갖고 소주를 마시더라고요. 참 가슴이 아팠어요. 네, 그래서 제가 이제 저도 자녀가 둘이 다 20대인데 정말 그 자녀들 보면은 참 미안한 마음도 듭니다. 이 대한민국 현실을 보면서 이 진짜 이 소시오패스들이 지배하는 이 세상에 함께 살아간다라는 것이 굉장히 미안한 그러한 생각이 들 때가 많아요. 거기에다가 지금 서민들은 코로나 때문에 죽어나가고 있는데 금리를 올려가지고 지금 다 죽게 생긴 겁니다. 서민들이. 막 자살하고 지금 난리가 난 거예요. 하루에 40명씩 자살, 1년에 15,000명, 한 달에 1,200명이 자살하고 있고 지금 젊은이들이 자살률이 높아지고 있는 이런 정황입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국민들이 분노를 분출할 곳이 있어야 되는데 저 정당들이 가보면은 가장 부패된 곳이 정당이에요. 그래서 이 정당에 가보면은 저는 나라를 바꾸려고 정당에 갔는데, 아, 무슨 특별당비 뭐 500만 원 내라. 아, 진짜 저는 나라를 바꿀 마음으로 500만 원 냈다니까요. 500만 원 내고, 그리고 매달 뭐 70만 원, 60만 원씩 내라, 직책당비를. 그래가지고 매달 60만 원, 70만 원 냈어요. 제가 진짜 나라를 살린다라는 생각으로. 그 송금할 때마다 나는 진짜로 이 나라를 위해서 내가 이 송금을 한다 하고 내가 했다니까요. 근데 이놈들이 결국에는 정당을 팔아먹더라고요. 네, 그걸 보면서 제가 진짜 가슴이 아팠습니다. 네, 그리고 그러니까 군소정당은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거고, 그리고 거대 양당으로 가보니까 이 도둑놈 소굴인 거예요. 도둑놈 소굴. 예? 진짜 뭐 바른 사람이 있을 수도 있죠. 바른 사람 바지 사장으로 세워놓고 밑에서 그냥 어떻게 하면은 자기들끼리 헤쳐먹을까 이 생각만 하고 있는 놈들이 득실득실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더러워서 구역질이 납니다. 구역질이. 예? 그 제가 전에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잖아요. 예? 뭐 자기가 뭐 정당에 아주 높은 직책에 있다 그러면서 여의도로 불난해가지고 연예인, 재벌 2세, 뭐 기자 뭐 이렇게 앉혀놓고 저한테 뭐 특보 임명장을 줄 테니 뭐 이 여자 발에다가 침을 뱉으면은 그걸 빨아먹으라고. 그래서 제가 집어 던졌다니까요. 그 임명장을. 그리고 더러운 놈들 그 세계에 내가 다시는 내가 안 간다고 내가 다짐을 했던 적이 있어요. 네. 그래서 저는 그 모든 문제가 이 공천을 정당이 하기 때문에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당 공천을 하기 때문에 이들이 모여가지고 매일 술 처먹으면서 거기서 야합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거래를 하는 거예요. 거래를. 그 지금 대장동 사건도 보세요. 저기 그냥 더러운 놈들이 뭐 돈도 우리 서민들은 30만 원도 많은데 이거 몇천억 막 몇백억 막 이런 얘기 들으면은 진짜 저게 소설 속의 이야기인지 진짜 얘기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네. 아니 서민들은 10만 원도 큰 돈인데, 예? 저놈들은 뭐 몇백억 뭐 천억을 남겼네 막 이런 얘기들을 들어보면은 기가 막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국민들이 분출할 곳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당사가 없어요. 당사가 있으면 거기서 또 나쁜 짓을 합니다. 거기서 또 줄 세우고 또 파벌 만들고 그리고 또 공천을 주네 마네 하면서 또 줄 세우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절대로 당사가 없다. 당사가 없는 국민 공천을 하는, 그 국민 공천 어떻게 합니까? 1,000원의 기적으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후원금을 1,000원 기적을 쏘면서 신분증 중요한 걸 가리고 신분증 같이 올려가지고 인증샷으로 해가 가장 많이 받은 사람이 공천이 되는 거예요. 그 국회의원도 그렇게 되고 무보수 봉사직으로 합니다. 그리고 시의원, 도의원 다 무보수 봉사직이에요. 그렇게 추진한다라는 겁니다. 뭐 도지사, 대통령 다 마찬가지예요. 1,000원의 기적으로 한다. 그리고 나중에는 궁극적으로 국민 추천장제, 그래서 지금 대통령 선거에서 국민추천장을 6,000장 이상 받으면 감옥에 보낸다는데 미친 국회의원 놈들이 그런 법을 만들어냈는데 반드시 그 법을 만든 놈들을 잡아가지고 처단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국민추천장을 무한대로 받을 수 있게끔. 그래서 국민추천장을 가장 많이 받은 사람이 대통령이 되는 거죠. 네. 이 국민 여론을 막기 위해서 여론조사를 왜곡하고 방송보도를 왜곡하고 국민추천장을 막아버린 거예요. 이 소시오패스 놈들이 국민추천장을 많이 받으면 감옥에 보낸다. 이게 말이 됩니까? 네, 국민주권 시대에. 그리고 저는 민본 정치 철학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제 민본 정치 철학에서는 그놈들은 반역자들이다. 잡아가지고 반드시 처단해야 된다라는 제 양심의 소리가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 인터넷당은 지금 이제 창당을 준비를 하고 있는데 좀 많은 젊은이들이 참여했으면 좋겠어요. 네, 기득권이 없어요. 여기는 당사가 없기 때문에 기득권이 없어요. 그리고 공천을 국민이 공천하기 때문에 기득권이 없어요. 정당 공천이 없어요, 여기는. 그리고 정당 보조금 폐지 운동, 선거 보조금 폐지 운동으로 기득권을 박살내는 겁니다. 왜냐하면 900억의 정당 보조금을 받은 그러한 정당들과 돈 10원도 없는 정당하고 경쟁이 됩니까? 그리고 선거 보조금 5천억 받는 정당들과 10원도 안 받는 정당하고 경쟁이 됩니까? 국민 세금으로 왜 그걸 자기들이 가져요? 그러니까 이거는 불공정의 극치다. 반드시 폐지해야 된다. 그리고 우리는 보통 사람들, 먹고 살기 힘든 보통 사람들이 깨어날 때까지 기다리는 거예요. 저는 급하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정도전 선생님께서 623년 전에 이런 외침을 했는데 결국에는 뜻을 이루지 못했고, 그 623년 후에 정인태가 대한민국에 나와가지고 이거 다시 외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못 이루면은 저는 계속 씨앗을 뿌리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못 이루면은 누군가 또 이룰 거다. 그리고 안 되면 다음 생에 또 이루면 돼요. 또 제가 뭐 다음 생에 뭐 한 600년 후에 뭐 저 같은 정인태 같은 사람이 있었다. 600년 전에 이렇게 얘기하면서 누군가 또 나오겠죠? 네, 그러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국민이 깨어나야 된다라는 거예요. 동학농민혁명처럼 국민들이 깨어나야 된다. 국민들이 깨어나지 않으면 안 돼요. 네, 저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당비 없는, 고정 당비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1,000원의 기적 이벤트를 할 겁니다. 그래서 비리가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이번에 1,000원의 기적으로 얼마가 거쳤습니다. 얼마를 투명하게 썼습니다. 그리고 당사가 없으니까 돈 나갈 데가 없어요. 예. 그리고 국민공천을 하기 때문에 우리는 패거리 정치가 없어요. 파벌이 없습니다. 붕당 정치를 할 수가 없어요. 예, 기득권을 완전히 박살내는 그러한 보통 사람들의 정당이다. 기득권은 기득권이 박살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비기득권인 국민들이 박살내야 된다. 제가 지금 11시 30분이 넘었어요. 집에 가야 되는데 진짜 걱정이 돼서 집에 못 가는 거예요, 지금. 제가 왜냐하면은 대한민국 이렇게 지금 혼란스러운데 진짜 뭐 어디 가서 제대로 된 인간들을 찾아낼 수가 없는 겁니다. 네. 국민을 이용해 가지고 국민을 위하는 척하면서 국민 위에 군림하려고 하는 인간들, 예? 국민 위에서 아주 그냥 국민을 억압하려고 하는 인간들, 이런 인간들이 득실득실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반드시 국민혁명이 일어나야 된다. 네, 그 보통 사람들의 정치혁명이 반드시 일어나야 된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국민공천 하는 1000원의 기적으로 우리 모두 인터넷 땅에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정인태 신지식인 TV에 정인태 신지식인 TV 커뮤니티에 가면은요, 여기 제가 그 네이버 카페를 올려놨어요. 거기 들어오셔가지고 함께 이야기도 나누고 뜻을 모았으면 좋겠습니다. 네.